영원한 믿음과 소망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십자가를 통해서요. 그 이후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느냐는 이제 주님 앞에 섰을 때 영원한 상급과 영광으로 주시는 거예요. 일한 대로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. 왜냐하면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는 내가 한 만큼 이렇게 받는 것도 있겠지만 받지 못하는 것도 많거든요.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내가 갚아주리라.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. 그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고. 어떤 분은 그 말씀을 할 때 뭐 단체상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말도 하더라고요. 단체상은 없어요. 단체상은 세상에서나 있어요. 하나님은 단체상이라는 말씀은 한 적이 없어요. 각 사람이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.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. 이렇게. 이 신앙적인 부분에 단체상이라 그러면 얼마나 억울해요. 예를 들자면요, 예수님의 12명의 제자들이 있었어요. 그 사람들 3년 반 동안 예수님 따라다녔어요. 예수님 다 부인하고 다 도망갔어요. 잡히면 죽을 것 같으니까요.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아, 그는 메시아시였다. 그리고 그동안 말씀해 주셨던 것들이 깨달아졌잖아요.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예수님을 다 부인하고 다 도망갔고, 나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 예수님을 전하다가 다 순교당했잖아요. 그 흔적이 유럽에 그대로 남아 있어요. 순교의 역사. 그로부터 해서 복음이 계속 전파됐잖아요. 그러면 그 12명의 제자들은 다 순교했어요. 편안하게 산 사람이 없었잖아요. 그럼 그분들이 받아야 할 상하고, 우리도 복음을 위해서 산다고 하는데 단체상으로 받으면 얼마나 불공평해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또 각 지교회 안에서도 정말 복음만을 위해서 그저 헌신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고 대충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데요. 그 단체상이면 공평하지가 않죠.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신데요. 그러잖아요. 이게 안 맞는 거예요. 신앙적으로는 절대 단체상이 없어요. 그래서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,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.